많은 분들이 이번 코로나 사태로 깨닫게 되는 일들이 많다 하는 글들을 올려놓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그동안 무엇보다도 이 평범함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행해왔던 삶, 이런 것에 대한 감사함을 깨닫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죠. 누군가와 함께 커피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는 것들, 어딘가 맘대로 드라이브하고 또 여행을 다니고 했던 것들, 가족들, 자녀들, 또 손주들과 함께 지냈던 그러한 일들, 특별히 주일이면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렸던 것, 우리가 평범히 해왔던 그러한 모든 일상들 모두가 다 감사했었던 것이었구나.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의 그 감사함을 놓치고 살아왔다. 이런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가 그동안에 지금 얼마나 매일매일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봤습니까? 그런데 꼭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것인지, 꼭 그렇게 해야만 세상이 돌아가는 것인지, 꼭 그렇게 돈을 벌어야 하고 꼭 그렇게 높은 위치에 올라야만 하는 것인지, 정말 어떤 의미에서는 빨리빨리 빨리빨리라고 하는 이러한 속도의 세상에서 느림의 미학을 배우는 시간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느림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자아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느림 속에서 진정한 신앙의 삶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게 합니다. 느림 속에서 나만이 아닌 다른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도 우리 한 분이 카톡으로 저에게 보내주신 시가 있습니다. 조금 길어서 이번에는 좀 짧게 좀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난주 아나운서를 통해서 들었던 그 목소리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오지의 차드의 문인 무스타파 달렙의 글. 아무것도 아닌 그 하찮은 것에 의해 흔들리는 인류, 그리고 무너지는 사회. 코로나 바이러스라 불리우는 작은 미생물이 지구를 뒤집고 있다. 그것은 모든 것에 새로운 의문을 던지고 이미 안착된 규칙들을 다시 재배치한다. 다르게, 새롭게. 순식간에 우리는 매연, 공기 오염이 줄었음을 깨닫게 되었고 시간이 갑자기 생겨 뭘 할지 모르는 정도가 되었다. 부모들은 자신의 아이들에 대해 알아가기 시작했고 아이들은 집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 대해 배우기 시작했으며 일은 이제 더 이상 삶에서 우선이 아니고 여행, 여가도 성공한 삶의 척도가 아님을 깨닫기 시작했다.
우리는 가난하거나 부자거나 모두 한 배에 타고 있음을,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서는 우린 모두 똑같이 연약한 존재일 뿐이라는 것도. 외출할 수 없는 주인들 때문에 차고 안에서 최고급 차들이 잠자고 있으며 그런 식으로 단 며칠만으로 세상에는 사회적 평등, 이전에는 실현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이루어졌다. 공포가 모든 사람을 사로잡았다. 화성에 가서 살고 복제 인간을 만들고 영원히 살기를 바라던 우리 인류에게 그 한계를 깨닫게 해주었다. 하늘의 힘에 맞짱 뜨려 했던 인간의 지식 또한 덧없음을 깨닫게 해주었다. 인간은 그저 숨 하나 먼지일 뿐임을 깨닫는 것도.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의 가치는 무엇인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나? 집에 들어앉아 이 유행병이 주는 여러 가지 의미를 묵상해보고 살아있는 우리 자신을 사랑하자.
어떻습니까? 공감이 되십니까? 정말 이 어려움이지만은 이것을 통해서 교훈을 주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다 어려움이 있어요. 환난은 누구에게나 다 옵니다. 빈부귀천, 남녀노소, 유식, 무식의 구별 없이 누구에게나 다 와요. 환난과 근심은 개인뿐만이 아니라 민족이나 국가, 세계의 역사에도 찾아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위기를 맞았을 때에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위기 상황에 대한 말씀이 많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당연히 우리 인간의 삶에는 수많은 위기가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위기라고 하는 것도 여러 가지죠. 경제적인 위기가 있죠. 육체적인 위기가 있습니다. 또는 타락의 위기가 있습니다. 부부의 위기도 있습니다. 또 이번처럼 전염병 바이러스의 위기 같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라고 하는 것은 한 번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쉼 없이 오게 됩니다. 분명히 지나가기는 하겠지만은 여전히 그것보다 더 강력하게 몰려옵니다. 때도 없이 생각지도 않는데 갑자기 들이닥칩니다. 이제는 다 되었다. 이제는 다 평안해졌다. 이제는 다 안심이다. 이제부터는 다 별일이 없겠지 라고 하는 그때에 또 닥치기도 합니다.
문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이러한 위기들을 어떻게 극복해야 하는가 하는 데 있습니다. 성경은 두 종류의 사람을 대조하고 있는데요. 한 종류의 어떤 사람들은 위기 때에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하다가 결국 낙심하고 좌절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종류의 사람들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그때 다시 하나님을 또 찾고, 그래서 신앙을 또 회복하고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매달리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위기를 통해서 자신의 한계를, 인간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을 다시 찾으며 나아가는 신앙으로 우리가 성장케 되는 것, 바로 그런 계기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요, 돌이킬 수 없는 실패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조건을 다 갖추었다고 해도 반드시 행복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말이죠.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탐욕과 행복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돈만 있으면 정말 행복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러면 돈 많은 재벌들은 다 행복할까요? 성공만 하면 정말 난 행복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면 성공한 사람들이 다 행복하던가요? 권력만 잡으면 모든 것이 다 내 세상이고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과연 그럴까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 사람, 우리 인간에게 만족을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만족의 한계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인간의 만족의 한계는 끝이 없어요. 그래서 탐욕과 행복은 같이 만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세상적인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람에게도 행복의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죠. 탕자였던 둘째 아들, 이 사람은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젊음이 있었습니다. 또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 있었죠. 그런데 그는 그 모든 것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킬 수 없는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당시에 세상으로부터 보면은 가장 정말 대단한 조건을 다 갖춘 사람. 어떻게 생각하면은 자신의 현실에 안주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가진 재물, 자신이 가진 능력, 자신이 가진 힘, 이 젊음, 이런 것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이루어 보겠다라고 하는 야망, 좋게는 비전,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를 떠나죠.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이 사람이 철저하게 실패한 인생이 되었을까요? 경제가 안 좋아서? 파트너를 잘못 만나서? 재수가 없어서요? 여러분, 그가 실패한 이유는 하나님 없는, 아버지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물질에 대한 사명이 없었던 거예요. 주어진 물질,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가 하는 이 사명의식이 없었던 거죠. 사명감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가진 물질을 사명이 없는 물질이기 때문에 결국 그 물질로 말미암아 방탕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가운데서는 하나님 없이도 잘 살고 사업에 성공하는 사람도 많이 있던데 이렇게 말하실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정말 하루아침에 그 많은 물질을 쌓아놓고 그냥 떠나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쌓아만 놓았지 물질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지 물질의 사명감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순식간에 다 빠져나가는 그러한 허무함을 맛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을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돈 때문에 예수를 잃으면은요, 돈 때문에 예수를 놓치면 인생의 모든 것 다 잃고 놓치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는 것, 그것은 마음에서 멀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삶의 조건이 좋아져도 결코 하나님을 멀리하지 마셔야 돼요. 오히려 조건이 좋아지면은 좋아질수록 주님께 더욱 가까이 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돈을 많이 벌면 벌수록 그 돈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물질임을 기억하면서 그 사명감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의 삶이 아무리 성공적이고 남부럽지 않다 해도 하나님 없는 사람은요, 실패의 가장 밑바닥에 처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없이 세상을 탐닉하고 돈을 탐닉하고 성적인 대상을 탐닉하는 사람들은 정신병자와 다름없어요. 그런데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이번에 한국에 보니까 무슨 N번방 사건, 이게 도대체 뭐예요?
성적으로 얽혀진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반대로 이대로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지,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그 사람이 제정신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탕자의 비유가 있는 누가복음 15장 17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탕자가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영어 성경의 NIV에 보면은 When he came to his sense, 그의 센스로 돌아왔다. 킹 제임스에 보면은 He came to himself라고 하는 말이 돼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종합해 보면 무슨 말인가요? 그가 자기의 감각, 자기의 분별력, himself, 본래의 그 자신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다. 정신을 차렸다. 아버지께로 돌아오게 되었다. 탕자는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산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다시 붙잡으면 산다 하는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지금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돼요. 이것이. 여러분, 인간이 보면은 이렇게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 해도요, 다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패했다고 인생이 끝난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모든 것에 자신이 없어지고 모든 것이 얽혀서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해도, 또 사방으로 막혀 있어도요, 아버지에게는 길이 있고 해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베스의 기도입니다. 야베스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의 배경은 참으로 어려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어려운 환경에서 태어났다는 사실 자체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에 보면 그는 다른 어떤 형제들보다 존귀한 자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베스가 가정 환경, 가정 배경, 또 능력, 물질, 이 모든 것들이 다 없었지만은 그가 존귀한 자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그가 기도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이 야베스의 기도는 도대체 어떤 기도였을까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기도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 여러분, 가끔 뭐 운동선수들이나 연예인들이나 뭐 어떤 사람들이 금메달이나 뭐 트로피나 무슨 뭐 1등 이런 거를 받게 되면은 가끔 어떤 분들은 아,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이 모든 걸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하면은요, 누구나 하나님께 그런 기도를 드리는 마음들이 다 있을 거예요. 오늘 야베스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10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아뢰어 이르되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 본문에 보니까 카라라고 하는 말이 되었는데, 이 말은요, NIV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크라이 아웃, 막 간절히 도우심을 부르짖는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도우심이 절실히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다, 기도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기도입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겸허한 자세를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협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위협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떼쓰면 다 되는 줄로 알아요. 여러분, 기도하면서요, 오히려 자기의 뜻, 자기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의 뜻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 나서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정말 진지하게 우리가 기도를 드리면 불순종의 마음이 버려지고요, 우리의 마음속에 순종의 마음으로 자신을 책망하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점차 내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돼요. 정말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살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내가 점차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의뢰하는 믿음은 건강보다도 중요하고 재산보다 중요하고 인맥보다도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 야베스는 아마도 태어나면서부터 지지리도 복이 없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그의 어머니가 그를 낳았을 때의 이름이 뭐라고요? 야베스. 야베스라고 하는 말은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고통. 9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름하여 야베스라고 했으니 이는 그 뜻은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고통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래요. 그러니까 야베스가 정말 어머니의 고통 가운데 태어나게 되었던 것, 이것은 단순한 산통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죠. 어려움 가운데서 어쩌면은 야베스 안에는 처음부터, 어려서부터 정말 내가 고통이구나, 내가 고통이구나, 내 이름이 고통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알면서 자신의 한계를 깨달은 거예요. 처음부터 겸손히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매달렸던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했기 때문에 결국 그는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고 하는 칭찬을 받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위인들을 가리켜서 왜 위인, 훌륭한 사람이다, 위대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까요? 그런 위인들은 한결같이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절대 남들이 부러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존귀한 자가 되었기 때문이죠. 아마도 재벌집에서나 무슨 권력층에서 아니면 대단한 집안, 금수저 집안에서 태어나서 잘 됐다라고 하면 절대 위인이라고 부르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야베스라고 하는 고통의 상징이 존귀한 자라고 하는 칭호를 받은 것은 바로 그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러한 위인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요즘 어떠십니까? 정말 무슨 일을 하려고 하는데 내 힘으로 제대로 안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까? 정말 풀려지지 않은, 정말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도 풀려지지 않는 것들. 그러다 보면 자꾸 내 안에 자신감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 안에는 남들보다 못한 건강으로 늘 근심하고 걱정하십니까? 지금 가족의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지금 경제적으로 심히 곤경 가운데 있으십니까? 혹시 이번 여러 가지 사태로 인해서 직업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지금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서 정말 좌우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오히려 위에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늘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어려울 때가 오히려 더 하나님을 생각할 때이고 더 하나님을 붙잡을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 결론이 뭡니까? 결론이 4장 10절 아닙니까? 그 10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지금 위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위기 때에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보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환난 중에 계십니까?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으십시오.
여러분, 이런 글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화번호를 아시나요? 항상 명랑하고 힘있게 살아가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비결을 묻자 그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절망도 좌절도 낙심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집 작은 방에 특별한 전화기를 설치해 놨거든요. 앞이 캄캄하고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를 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전화번호를 알고 있어요. 그래요? 하나님의 전화번호가 뭔데요? 저에게도 좀 가르쳐 줄 수 있어요? 네, 하나님의 전화번호는요, 저 333이에요. 예? 저 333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번호가 그렇습니까? 네, 영어로 JER이에요. JER 333입니다. 이거는요, Jeremiah 33장 3절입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막할 때마다 성경의 예레미야 33장 3절을 펼치고 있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약속하신 이 말씀을 손가락으로 꾹꾹꾹 누르면서 하나님께 전화를 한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직통으로 연결이 돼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 333 JER 예레미야 33장 3절, 이 말씀처럼 여러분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뭐라고요? 응답하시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선한 동기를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종려주일, 이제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은 바로 우리 인간의 모든 고통을 대신 담당하기 위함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까지 보내주셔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구원해 주실 정도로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해 주신 거예요. 바로 이 십자가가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는 해결의 열쇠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십자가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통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오히려 희망을 갖고 내 고통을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 때에 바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야베스가 뭡니까? 고통입니다. 야베스, 고통의 십자가였지만은 그 십자가 축복의 십자가로 변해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여러분, 이 시간 어떤 문제가 있든지 그 환난과 그 근심, 그 보따리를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십자가의 능력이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갈보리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힘입어서 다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육신의 질병이든 경제적인 문제이든 자녀의 문제이든 부부의 문제이든 사업의 문제이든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이 정말 아름답게 해결되고 회복되어서 야베스가 받았던 모든 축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